꺾인 가지와 접붙여진 은혜, 로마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삼십육 절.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신 것은 아닐까? 혹은 이제 끝난 것은 아닐까? 라는 절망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인간의 배신과 실패는 흔한 일이지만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불순종 속에서도 여전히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오묘한 구원 계획을 보여줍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바울은 먼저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셨다고 단언합니다. 엘리야 시대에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을 남겨두신 것처럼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구하는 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들이 얻었으며 나머지는 우둔하여졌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넘어짐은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의 넘어짐으로 말미암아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식인하게 하려 하심입니다. 이 놀라운 신비를 바울은 돌올리브 나무와 참올리브 나무의 비유로 설명합니다. 참올리브 나무인 이스라엘의 가지 얼마가 꺾였을 때 돌올리브 나무인 이방인 우리가 그 자리에 접붙임을 받아 참올리브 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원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라 뿌리가 우리를 보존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믿음 안에 거하지 않는 자들은 언제든 아끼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또한 그들이 불신앙에 머무르지 아니하면 다시 접붙임을 받을 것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신비로운 구원의 경륜입니다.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며 결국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습니다. 전에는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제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우리가 긍휼을 입었고 이제 이 긍휼로 말미암아 나중에는 그들도 긍휼을 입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입니다. 이 장엄한 구원의 대서사시 끝에 바울은 찬양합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갑니다. 과거 서양의 한 유명한 화가가 아주 정교한 모자이크 벽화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작업 도중 실수로 아주 값비싼 색유리 조각들을 바닥에 떨어뜨려 산산조각을 내고 말았습니다. 화가는 절망하며 그 조각들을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화가의 어린 제자가 몰래 그 쓰레기통에서 깨진 유리 조각들을 주워 모았습니다. 제자는 그 날카롭고 볼품없는 조각들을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이어붙여 전혀 새로운 형태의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어냈습니다.
다음 날 화가는 그 작품을 보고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내가 실패라고 생각했던 조각들이 너의 손에서 더 위대한 예술이 되었구나. 이스라엘의 실패와 이방인의 구원, 이 모든 굴곡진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은 깨진 조각들을 모아 완벽한 구원의 모자이크를 완성해 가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나 꺾임이 있습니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꺾인 자리에 새로운 생명을 접붙이시는 분입니다. 내가 잘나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오직 뿌리 되시는 그리스도의 진액으로 살아가고 있음을 잊지 맙시다. 교만을 버리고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인자하심 안에 머무십시오. 우리의 모든 이해를 뛰어넘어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신뢰하며 모든 영광을 오직 주님께 돌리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의 불순종 속에서도 이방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돌올리브 나무인 우리를 참올리브 나무에 접붙여 주신 그 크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이 나의 공로가 아닌 오직 뿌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임을 잊지 않게 하소서. 교만하여 자랑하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겸손히 하나님의 인자하심 앞에 머물게 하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실패까지도 선용하셔서 위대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주님의 지혜를 찬양합니다. 우리 삶의 모든 순간이 오직 주께로부터 오고 주로 말미암으며 주께로 돌아감을 고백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